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노래 최고. 양지원, 양지원 화이팅! 화이팅!
저도 사인 한 번만 주세요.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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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기, 여기, 여기.
저도 한 번만 주세요. 저도 한 번만 주세요.
네, 쓸게요.
잠깐만 쓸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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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오! 최고! 왜 어딜 가요? 서울 가요?
아, 지금 특종세상 엠비엔 찍고 있어서.
아, 그래요?
네네, 양산으로 내려가고.
어, 어, 언제 해요? 그거?
어, 이 다음 달에 아마 방송할 것 같아요.
그래요? 볼게요.
십구 일.
십구 일. 본방.
그 다음에 가요 무대도 다음 주에.
어, 그래요. 네, 어.
오, 가요 무대요. 예.
본방 사수. Thank you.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드릴까요?
특종 세상.
어머요, 세상에. 잘생겼다.
잘생겼다.
아이고, 잘생겼다.
오! 양지원 화이팅! 양지원 최고! 양지원 화이팅!
악수 한 번만 하고 가요. 언니, 언니, 악수.
양지원 최고! 힘내세요.
사인 한번 해주세요.
사인 한 번만
사인 한번 해주세요.
잘생겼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가셔야 됩니다. 가셔야 됩니다. 가셔야 됩니다. 가셔야 됩니다.
잘생겼어요. 양지원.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사진 한 번만 찍읍시다.
아, 끝입니다. 이제 끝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가실게요. 차에 붙지 마세요.